자, 여러분들 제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들 자, 잘 보세요. 자, 여신의 코인 삼백 개에 칠천오백 원. 자, 백 개는 육천 원이에요. 자, 삼백 개 사면 만 팔천 원. 요거 사세요. 자, 이거 천사의 보물상자 한 개 사시면 천 원, 세 개 사시면 사천이백 원, 다섯 개 사면 육천 원, 열 개 사면 만 천 원. 자, 근데 한 개는 천 원인데 열 개 사면 원래 만 원이어야 되죠? 미친 거예요. 그러니까 무시하고 한 개짜리 사세요. 자, 다음 하나 더 있는데 어디 갔니? 자, 그리고 혼돈의 용상자 한 개 사면 천 원, 세 개 사면 육천칠백 원, 다섯 개 사면 구천구백 원. <clears throat> 뭐가 잘못됐을까요? 코멧도 세일한다고요? 코멧 어디 있어? 헐! 여러분, 이것도네요. 한 개에 천 원, 세 개 오천구백 원, 다섯 개 구천구백 원. 컴뱃도 한 개는 천 원, 다섯 개 구천구백 원. 여러분들 확인하시고 사시면 되겠어요. 아깝지 않게. 타임코인도 알려드릴까요? 타임코인 여러분들 삼십 개 사시면 천 원, 삼백 개 사시면 칠천오백 원. 삼백 개 사세요. 아시겠죠?